서울 영등포구 대림동 e편한세상 영등포 아델포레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2020년 7월 사용 승인되어 13개 동 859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7호선 신풍역이 도보 7분 거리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공동주택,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학교, 공원 등이 혼재한 지역입니다. 경매 물건은 110동 18층 중 4층 403호 33평형으로 대지권은 13.46평, 전용 면적 25.71평입니다. 감정가는 11억 6천만 원의 신건으로서 최저 경매가 11억 6천만 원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25년 7월 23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12억 원에서 13억 원, 매물 호가는 12억 원에서 16억 원이며 25년 7월 20층 물건이 12억 6,500만 원에 25년 6월 4층 물건이 12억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